이, 일, 액션. 안녕하세요, 비제이리퍼입니다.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신들의전쟁 고맨들과 함께 신들의전쟁 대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고맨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치바 안녕.
안녕.
자, 찌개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 뭉치 안녕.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저씨? 네.
아저씨 죽고 싶어요?
아니요.
까까이 안녕.
안녕하세요.
자, 일단 팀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일단 저 먼저 팀을, 일단 이거 지금 우클릭하지 말고 한 번에 종이는 한 번에 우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다른 친구해!
난다.
응.
나와라, 까까야.
종이는 한 번에 우클릭하겠습니다. 팀은.
안 돼.
까까이 뽑아.
오, 신이시여. 제발 리펑이랑 팀이 되게 해주세요.
야, 야, 고치마. 네 차례야.
오, 오, 신이시여.
자, 일단 자기 이제 자기 다시 다시 돌아와. 뭉치야 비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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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저리 가. 자, 일단 하나 둘 셋 하면 다 우클릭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뭐야, 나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이, 나 이,
고치비랑 나란히.
아!
아, <laughs> 까까 우리 팀. <laughs> 자, 일단 그럼 능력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형제님이.
자, 모두 능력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팀과 그쪽 팀에 뭐였더라? 매너권 한 개씩 소유하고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끝.
자, 그쪽은
아, 이거 밸런스가 안 맞잖아.
그렇게 부르는데.
저희 철검 좀 주시면 안 돼요? 밸런스 안 맞으니까.
이거 밸런스 레알. 무슨,
아이, 괜찮아. 이게 운명이야, 운명.
이 밸런스 파괴라는 것인데,
그러면 나랑 뭉치랑 팀 바꾸는 거 어때?
됐어, 됐어, 됐어.
그,
고집이랑 리펑이랑 바꾸면 안 돼요?
이 정도라고, 이 정도라고.
고집이랑 리펑이랑 바꾸면 안 돼요?
그럴까? 고치비랑 리펑이랑 바꿔.
아, 나 지금, 지금 내가 니 바꾸고 싶구만, 뭔.
어, 고치비 팀 바꿀래?
오케이, 바꿔, 바꿔, 무조건 바꿔.
아, 그럼 우리 방 출연해.
아니면 찌개, 아니면 찌개를 바꾸면 되잖아.
자, 그럼 고치비와 저의, 저의 팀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지?
다시 하자 찬성하시는 분.
자, 일단 저는 일단 매너권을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야, 난 팀 어때?
게이드?
아, 됐어! 하지 마!
아,
일단 고치비 팀에도 한 키가 있습니다.
아, 나 돌만 캘게. 미안해.
미안해, 나 헤파이토스 아니야.
자, 매너권 쓰실 분 계십니까?
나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그러면 고치비
아니에요.
현우야, 현우야, 나 돌만 캘 수 있어.
리권으로. 고치비와 리권 정말?
괜찮아. 나 광부야.
어떻게 할래?
나 광부야.
아, 모르겠어.
니네 능력 좋아?
나, 나 광부야.
아니야, 내가 기쪽말을 보여줄게.
네, 푸파님 안녕하세요.
어.
나 광부라고.
니네 기다려.
이게 어때?
알았다고.
이거 해?
자, 매너권 쓸 건가요?
치긴 쳤어.
안 쓴 걸까요?
이거 해?
기다려, 기다려봐요. 아이, 치라고, 바보야. 아데스?
졌어!
야, 리펑아.
잠깐만.
졌어.
이겼다!
당연히 할게.
이겼다! 이겼다!
아, 아니, 리건 안 써, 안 써, 안 써.
이겼다, 우리, 우리 이겼다.
아,
자, 그러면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떻게, 야, 이겼대. 지고 싶게, 지게 만들어야 돼.
야, 리펑아, 니 나한테 일 대일 아이엠 보내봐. 아니면,
너네 돌을 많이 줄게, 너네한테.
자, 통화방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하자.
자,
안녕하신가.
내 능력은 텔레포트야.
좋군.
정말 좋은 능력이야.
이렇게 가능하지 않아? 니가 그냥 아무나 이거 바꿀 수 있잖아.
자, 일단 너는 일단 시작하자마자 나무를 캐. 내가 흙을 캘게.
오케이. 우와! 나 팀이 들어온다는데? 어!
빨리 돌게, 돌게. 야, 야, 상자 여기다 넣어놓을게. 여기 아이템 다 넣어놔. 내가 혼자 넣었는데.
저 망했, 시작하자마자 떨어졌어요.
레알?
<laughs> 너 때문에 떨어졌어, 어떡해. 나 리펑아, 니, 나한테 티피 주면 안 돼, 나 니한테.
안 돼, 그냥 해, 그냥 해, 괜찮아, 괜찮아.
아, 다 됐고.
네, 아, 그거, 이건요, 고맹끼라는 거고 시청은 아닙니다. 눈치야, 빨리 돌이야, 아, 나무를 캐니까 빨리, 그 시간에.
<laughs> 이렇게 해주면 애들 밸런스 파기하는 줄 알고?
자, 요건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빨리, 빨리 나무 캐 와서.
캐고 있어, 캐고 있어, 캐고 있다고, 이.
그리고 나무검 하나 만들어줘. 돈은 오늘 안 할 것 같습니다. 아니, 이따 저녁에 하겠습니다. 동시야, 빨리, 빨리, 빨리 나무검 만들어서 나한테 줘.
기다려봐. 이렇게 하고, 딱, 아, 나무 다 바꾼다.
어, 나무 다 바꿔. 나무 원목은 필요할 데가 없어. 빨리 나무검, 나무검, 나무검 나한테 줘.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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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검, 나무검 빨리 만들어줘. 빨리, 빨리. 오케이, 오케이, 나 갔다 온다.
알았어, 알았어. 나도 갔다 왔어.
아니, 넌 여기서, 여기서 무한큐브 좀 만들어줘.
아, 미쳤네. 내가 삽 하나만 만들게.
너 이제 거기서, 너도 칼 하나 만들어.
칼 하나 만들었어, 이미.
주의보다 빨리 철을 찾아야 돼.
어제 신전한테 진짜 밸런스 파기였어, 우리.
진짜, 맞아, 진짜 공감해.
말을 안 들어. 답이 없었어. 아니, 나 자꾸 소리가 안 들리네, 마크가.
아, 진짜.
떨어졌냐?
어. 아, 씨, 진짜, 아, 진짜.
벌써 너 고치한테 뒤졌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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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만하죠, 나. 빨리, 빨리, 빨리.
그러면 타코 안 했어.
고집이 죽여야겠다. 아, 진짜 하필이면 그때 스켈레톤 때문에 떨어져가지고, 씨. 야, 나, 나 반대로 가야겠다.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아이씨.
너 죽진 않겠지?
아, 아깝다.
내가 갈게. 나 해...
아, 야, 야, 빨리, 일단 우리, 우리 그거.
아, 우리 그냥 일단 코블리 만들자, 우리.
어, cobble이나 만들자. 야, 우리 철은, 철은 포기하고 cobble이나 만들자.
아니야, 철은 포기 안 해도 돼. 아, 빨리 와.
빨리 cobble 만들어서 돌검 가지고 우리 공격하자.
니가 만들어, 니가 만들어. 내가 cobble을 못 해갖고 내가 그냥 창고 가서 털어서 올게.
빨리, 빨리, 무한코, 야, 삽 줘봐, 삽 줘봐.
삽, 내가 삽 부서졌어.
어?
하나 만들어, 하나 만들어.
빨리, 빨리 삽 만들어봐.
니가 만들어.
아, 빨리, 빨리. 내가, 내가 지금 무한코 만들고 있잖아.
삽 만들었어. 어?
일단, 찌개 오피 빼야겠다. 삼. 오케이. 어, 제가 어디서 텔포 타고 있어, 씨. 나 이게 안 될 거라 생각하나? 오케이, 핑이 안녕. 오케이, 뭉쳐, 뭉쳐, 오케이, 잘하고 있어. 내가 그, 내가 그때 무한코 만들고 있을게.
잠깐.
떨어지고요. 됐어. 잘하고 이거 몇 개 좀 털었어. 나무하고 다.
오케이, 잘했어.
아, 돌 캐고 있어.
오케이, 너 빨리빨리 빨리 거기서 너가 털어와.
아니, 이거 털어도 되잖아.
요건, 요건 자제해주세요. 맞다, 이거, 이거. 자, 빨리빨리 캐자.
아, 떨어졌다.
내가 텔레포트야. 일단 내가 위급할 때 너를 희생할게. 넌 최대한 템을 많이 가지고 있지 마. 왜냐면 내가 위급할 때 너랑 위치를 스위치할 거거든.
이건 줘, 왜 줘?
아니, 저쪽에서는 왜 저렇게 몬스터 스폰을 일단 없애놔야겠다. 그, 너 캐고 있어봐. 내가 그거, 내가 여기 하나 더 만들게.
나 용암에 들어가야지.
아니, 너 빨리빨리 하고 있어봐.
어, 어, 이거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죽어요. 이거. 이번 이거 게임, 이거 하고 있지 마, 강조.
아니, 내가, 내가 너 그거 하고 있어봐. 내가 이거
아, 나 이거, 나 위에 이거 철거 좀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무한쿠브를 만들어줍니다. 어이씨, 삽 깨졌다.
아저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저기에 철을 가지고 있어도 그거 털면 돼, 우리가.
우리가 진짜 최강이 있는
내가 녹화 중이다.
이거 최강이 가고 있는가.
내가 여기서 웬만해서는 안 줘.
그니까. 나는, 네가 용암 빠졌을 때, 에이씨.
푸파님 열배 감, 열배 감이 감사합니다. 푸파님 감사합니다. 스티커 한 개, 아 뭐더라? 별풍선 한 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누가.